지브러쉬 인터페이스 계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브러쉬를 처음 키면 다시 이런 형태로 나옵니다. 요 light box의 단축키는 쉼표라고 했었죠. 네, 쉼표를 키시면은 사라지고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렇게 2.5D 모드에서 이런 현상이 생기면은 Ctrl N 눌러서 2.5D 모드에서 지워주시면 되고요. Object 하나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여기에 있는 데이터가 작업이 되는 거라고 했습니다. 여기에서 제가 이번에는 육면체 하나 꺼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드래그해서 Shift 키를 딱 누르면 정 위치로, 그러니까 90도 정 위치로 모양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단축키 T 눌러서 Edit 키시고요. 요겁니다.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는 지브러쉬 안에 있는 object이기 때문에 Make Poly 3D를 한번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듯이 이렇게 perspective가 좀 이상하게 보이는 거는 요겁니다. 요거를 켰다 켰다 두 가지를 다 보시면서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작업하고 밑에 floor를 켜놓은 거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고요. 자, 이 상태에서 sculpting 작업, 왼쪽에 있는 메뉴들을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brush입니다. Brush는 B키입니다. B키를 눌러보시면 굉장히 다양한 brush가 있습니다. 물론 여기를 누르시면 돼요. 여기를 누르시는데 단축키는 B입니다. B를 이렇게 눌러보면은 brush가 굉장히 다양하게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제까지 standard brush만 사용해 봤었는데 여러 가지 브러쉬 모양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보시면은 제가 A, B, C, D 있죠. A, B, C, D. 그러니까 이 brush의 이름 첫 글자로 시작되는 것들입니다. 예를 들어 제가 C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C를 딱 눌러보면 C로 시작하는 brush들이 쭉 나옵니다. 네, 그 중에서 제가 C에서 clay를 찾으려고 합니다. Clay가 어디 있을까요? 네, C에서 clay. 여기 clay build-up은 B네요. B고 그 다음에 clay 여기 L입니다. 네, 여기 L이라고 되어 있죠. 얘를 눌러주셔도 되고 그냥 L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clay로 바뀝니다. 자, 그러면 이제 brush를 단축키를 사용한다면은 B 눌러주시고 C 눌러주시고 clay build-up 같은 경우는 B라고 그랬었죠. 다시 B 이렇게 눌러주시면 clay build-up으로 바뀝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B 눌러주시고 C 눌러주시고 아까 clay는 L이었었죠. L을 눌러주시면 clay로 바뀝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이렇게 잘 안 나오죠? 잘 안 나오는 이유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얘가 라인이 별로 없어서 그렇습니다. Shift F 눌러보겠습니다. 요겁니다. 요게 Shift F입니다.
네, Shift F 눌러보면은 이렇게 라인이 별로 없어가지고, 라인이 별로 없어서 이 sculpting이 잘 안 되고 있었던 겁니다. 라인을 늘리고 싶으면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중에서 geometry에 들어가 보시면 divide 있습니다. Divide를 이렇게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divide 한 번 더 올렸죠? 요거에 대한 단축키는 Ctrl D입니다. Ctrl D 한 번 더, Ctrl D, divide 4까지 올라갔습니다. 다시 Shift D 하면은 내려갑니다. Divide가 내려가고요. 그 다음에 우리는 4까지 올렸기 때문에 이제 D만 눌러셔도 4까지는 올라갑니다. 항상. Divide 5까지 올리고 싶다. Ctrl D 눌러서 divide 5까지. 자, Shift D 누르면 다시 divide가 이렇게 내려가고 D. 그 다음에 Ctrl D는 divide를 더 올릴 때 이렇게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하면 이제 이렇게 sculpting이 자유롭게 됩니다. 이렇게 라인으로 보고 싶은 거 Shift F 누르시면은 이렇게 면이 보입니다. 아, 이런 식으로 되는 거구나. 자, 우리 요 메뉴에 대한 설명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지금 dot가, 요 brush dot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형성이 되고요. 만약에 brush dot를 제가 스프레이를 했다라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또 brush dot를 뭐 요거는 어떤 문양을 찍을 때 사용하는 건데, 요 알파 값을 들어가서 알파에서 제가 예를 들어서 이런 모양 하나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죠. 요거에서 이렇게 한번 눌러보면 이런 모양이 이렇게 나옵니다. 아, 그러니까 여기 drag rect라는 거는 <clears throat> 하나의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 둘 때 사용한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알파는 alpha brush입니다. Alpha brush가 굉장히 다양하게 있는데, 예를 들어서 요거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나올 거고, 이거를 stroke로 dot로 하면은 이런 식으로 나올 거고요. 이거를 freehand로 하면은 이렇게 나올 겁니다. 비슷하게 나올 텐데 한번 보시면서 얘를 문양으로 찍고 싶다, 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뭐 또 다른 문양 한번 보겠습니다. 이런 모양이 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문양을 알파 모양. 이 알파는 지금 현재 나와 있는 게 이만큼이 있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import에서 들어올 수도 있고요. 네, 그렇게 해서 모양을 만들어 나와서 찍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모양을 넣을 수 있다. 그다음 텍스처 메뉴입니다. 이 텍스처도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현재 나와 있는 텍스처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 텍스처를 다시 포토샵 같은 데서 만들어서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Import에서 불러오시게 되면은 이런 것도 있다.
여기 보시면은 요게 material입니다. Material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는데 디폴트 값은 요 mocap gray red 요 material인데 아무거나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마야에서 사용되는 거는 mocap gray겠죠. 요거 이게 마야나 맥스에서 사용하는 이 material입니다. 이게 보시면 되겠죠. 이렇게 여기 material입니다. 이런 material 있고요. 또 다른 material 뭐 여러 가지 많이 있습니다. 아무거나 한번 또 한번 찍어 볼게요. 선택해 보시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 마야에서는 material을 바꾸려면은 이렇게 직관적으로 바뀌지가 않았는데 지브러쉬는 이렇게 직관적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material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 material 중에서 Skin Shade 4라는 material이 있습니다. 이게 완전한 흰색 material입니다. 흰색 material. 자, 요걸 가지고 우리가 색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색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Brush를 standard brush로 바꿔 보겠습니다. 제가 여기 standard brush S 눌러서 standard brush가 어디 있나요? Standard brush 여기 있네요. 네, 이렇게 standard brush를 바꿨습니다. Dot는 뭐 현재 요걸입니다. 요걸로 되어 있고, 제가 이제 색깔을 한번 바꾸기 위해서 여기에서 색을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럼 색깔이 바뀌었습니다. 네, 바뀐 게 아니고 색깔이 아직 안 바뀐 겁니다. 아, 이런 색이다 라는 거를 설명해 준다라고 그냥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좋은 인터페이스는 아닌데 이런 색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자, 제가 그럼 색을 바꿔 보겠습니다. G-add나 G-sub를 꺼주시고 이거를 꺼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RGB라고 있습니다. RGB를 딱 눌러주시고 지금 현재 색깔은 이 색깔입니다. 한번 칠해 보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제가 칠했습니다. 그러면은 보시면 여기 색깔이 이렇게 좀 들어갔잖아요. 이 부분이 색이 칠해진 겁니다. 근데 왜 이렇게 나오느냐? 네, 뭐 지브러쉬가 좀 그런 부분에서는 좀 디테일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화면을 한번 이렇게 checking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사라집니다. 그러면 이렇게 색깔이 칠해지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그럼 색깔 또 바꿔보겠습니다. 제가 뭐 이 색깔로 또 바꿨어요. 그렇게 칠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전체를 다 이 색깔로 바꾸고 싶다. 전체를 다 이 색깔로 바꾸고 싶다. 뭐 어떻게 하면 될까요? 브러쉬 사이즈를 이렇게 키워가지고 이렇게 칠하면 물론 되겠지만, 그리고 RGB의 intensity 값도 100으로 그렇게 칠하면 되겠지만 불편하죠? 이럴 때는 브러쉬 사이즈는 S키입니다. S키 이렇게 브러쉬 사이즈 조절하시고 여기 칼라에 들어가시면 있습니다. 칼라에 들어가 보면은 여기 Fill Object라고 있습니다. 이 색깔에 대해서 전체를 fill로 칠해주겠다 이런 뜻입니다. 이렇게 Fill Object, 이 색깔 전체가 칠해진 겁니다. 자, 제가 색깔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노란색 위주에서 색깔 한번 칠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칠했습니다. 칠하다 보니까 다시 이 색깔을 가고 싶어요. 이럴 땐 C키입니다. C키. C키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항상 원하는 색깔을 여기 마우스 커서 있는 원하는 색깔로 가는 겁니다. 자, 제가 이거 보라색을 한번 칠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칠했습니다. 자, C키입니다. C키를 누르면은 빨강색, 마우스 커서가 빨강색 있는 데서 C키 누르면 빨강색으로 바뀌었죠. 이렇게 마우스 커서가 보라색 있는 데서 C키를 누르면 보라색으로 바뀌고, 마우스 커서가 타블렛 커서죠. 타블렛 커서가 노란색 있는 데서 노란색이 바뀐 겁니다. 색깔을 이렇게 선택할 수가 있구나. 이렇게 선택할 수 있다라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색깔을 칠하고 내가 노란색으로 전체를 다 칠하고 싶다. 컨트롤 컬러에 들어가서 Fill Object. 만약에 여기 RGB 모드와 Z Add 모드가 같이 켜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자, 제가 여기서 빨강색을 선택하고 칠하면 이렇게 칠해지는데, 보시면은 이렇게 sculpting도 되면서 칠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작업을 한다고 해서 문제가 있는 건 아니지만 불편하죠. 항상 Z Add 꺼주시고 Z Sub 뭐 상황에 따라서 이 RGB 모드와 저기 Z Add 모드를 같이 두고 작업할 수도 있겠지만 일반적으로는 그냥 이렇게 따로따로 작업을 많이 하니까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